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가 최근에 또 큰 하락을 하면서 전 저점이 깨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이나 전기차가 어제 큰 하락을 하면서 현재 만 육백이십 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 저점이 깨지게 되면서 여기서 추가 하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슈는 최근에 커다란 이슈, 그러니까 큰 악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차이나 전기차가 큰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굉장히 큰 하락을 하면서 현재 과매도 구간입니다. 오늘 양봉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 양봉이 추세를 전환하는 그런 양봉일 가능성은 조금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큰 양봉이 나와서 오일선 정도까지는 닿아줘야 추세 반전의 의미로 나타낼 수 있는데 현재 이 정도의 양봉은 그냥 과매도기 때문에 살짝 돌아오는 양봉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양봉이 확정이 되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렇게 한 삼 일 정도 양봉이 나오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오늘의 양봉이 추세 전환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제가 마감을 했다라고 했는데 현재 이 추세선을 살짝 돌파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위쪽에 이렇게 있던 하락 추세선이 다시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서 아직까지 완벽히 추세선을 빠지지는 않았지만 아직까지 이 하락 추세에 걸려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큰 음봉으로 여기 하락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차트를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또 주봉에서 이격도 이평선이 잘 수렴을 해가는 듯 하다가 현재 이평선을 다시 역배열로 만들었고 월봉에서도 이 오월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방으로 빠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점이 가장 안 좋은 부분인데 지금 장기적으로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이 깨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큰 폭락, 뭐 장기 폭락 이러한 것들을 대처할 때 이 장기적인 지지선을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일단 이 추세선이 깨진 것은 굉장히 안 좋은 부분으로 볼 수 있고 전 저점 구간인 구천오백 원대 거기까지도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그러한 현재 상황입니다. 제가 금요일 영상에서 장기 투자의 경우 모아가는 것이 가능하다. 하지만 장기간 홀딩과 추가 하락의 가능성의 리스크가 있다. 추세 투자의 경우 지지선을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대응하는 것을 추천을 드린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서 현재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은 전 저점 부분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이렇게 빠지게 되면 전 저점 구간까지 하락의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물론 아직 구천 원대의 매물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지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정도의 리스크는 여러분들이 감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성공한 투자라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이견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을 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장기 투자든 분산 투자든 추세 투자든 결국에 수익을 많이 내는 것이 성공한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현재 이 장기 투자의 경우 수익을 내는 데까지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대응 방법, 현재로서의 대응 방법은 저는 사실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을 추천을 드립니다. 앞서서 추세선이 깨지면 제가 저번 주 월요일 날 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이 지지선이 깨졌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추세선이 깨지게 되면서 큰 하락을 했는데 앞에서도 분명히 매수하실 때 리스크가 있다, 장기간 홀딩의 가능성이 있다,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 이 지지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 지지선이 핵심 가격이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렸었는데 이 지지선에서 손절을 하셨다면 큰 손해를 절대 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의 경우 장기간 홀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절이나 비중 조절을 선택하는 것이 심적으로나 또 그리고 멘탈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의 경우라도 지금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저는 비중을 조금씩은 줄이는 것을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 여기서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의 가능성도 있지만 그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그렇게 V자 반등을 기대하시기보다는 또 하락이 나오고 확실하게 또 저점이 되었거나 이렇게 바닥을 잘 다지고 난 그 이후에 추가 매수나 뭐 물타기 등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비야디의 경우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 이 지지선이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악재가 나오지도 않았고 씨에이티엘, 닝더스다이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진 지지선에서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악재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회사의 가치 큰 변화가 없었지만 주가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차전지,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이차전지의 경우에도 오르는 데까지 십 년이 걸렸습니다. 차이나 전기차의 회사의 가치 지금 크게 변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평탄하게 오를 것 같지만 그 과정 중에 굉장히 큰 굴곡들이 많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차전지도 오르는데 십 년이 걸렸는데 현재 이 차이나 전기차도 앞으로 십 년 동안 이렇게 횡보하거나 약하락을 할 가능성입니다. 지금 이 차이나 전기차가 폭락이 나와서 뭐 오천 원을 가고 그 정도의 상황은 나오지 않겠지만 현재 단기적으로는 크게 오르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윗꼬리가 달면서 과매수 구간이다, 그 다음날 음봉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음봉이 나오면서 현재 이 과매도 구간까지 오면서 아직까지 오늘은 양봉이 나오고 있지만 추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장기 투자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두 가지 모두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가치 투자, 회사의 가치, 십 년 뒤의 가치를 예상하는 것은 쉽지만 그 과정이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삼성전자, 그리고 또 뭐 테슬라 이러한 주식들이 정말 쌌었을 때 몇백 배가 가기 이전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것입니다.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그러한 경우는 매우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면 추세 투자, 그리고 또 장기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로 십 년 동안 장기간 홀딩에 자신 있으신 분들만 매수를 추천을 드리고, 아니신 분들이라면 이 기술적 분석도 꼭 한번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측이 아니고 항상 대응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저는 추세 투자이기 때문에 추세에 따라서 투자를 합니다. 지금은 분명히 추세가 변경이 되었고 투자의 관점에 따라 이 포지션을 변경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장기 투자의 경우 정말 장기 투자의 매수를 원하시거나 홀딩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만 매수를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계속 경기 침체 우려다, 악재가 나올 것이다, 폭락할 것이다, 이러한 안 좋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 비중 조절을 통해서 잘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